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친구들과 함께 수학여행을 떠날 정아쌤이에요. 여러분, 머릿속으로 넓이가 4인 정사각형을 떠올려 보세요. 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네, 맞습니다. 2죠. 그래야 2 곱하기 2를 해서 4가 되니까요. 그러면 이번에는 머릿속으로 넓이가 5인 정사각형을 떠올려 볼까요? 2 곱하기 2를 하면 4고 3 곱하기 3을 하면 9니까 2와 3 사이에 있는 수가 한 변의 길이가 돼야 할 것 같은데 쉽게 안 떠오르죠? 오늘 여러분들이 수학여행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 이 질문의 답을 1초 만에 답할 수 있습니다. 궁금하죠? 그럼 우리 궁금증을 해결하러 힘차게 수학여행을 떠나볼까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제곱근의 뜻과 성질입니다. 제곱근이라는 단어 처음 등장했습니다. 제곱이라는 말이 들어있으니까 제곱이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제곱근이 어떤 의미인지 알아보러 갑시다. 그럼 지금부터 핵심 콕콕! 제곱근의 뜻에 대해 알아봅시다. 어떤 수 x를 제곱하여 a가 될 때, 즉 x제곱은 a일 때 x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한다는 것이죠. 역시 제곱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곱을 반대로 생각한 것이 제곱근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예시를 통해 더 자세히 알아봅시다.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는 무엇이죠? 네, 5를 제곱하면 25가 됩니다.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는 5만 있을까요? 잘 생각해보면 음수도 제곱하면 양수가 되므로 마이너스 5도 제곱하면 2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25의 제곱근은 5와 마이너스 5가 됩니다. 그 다음 예시를 보면 제곱해서 16이 되는 수를 물어보고 있습니다. 어떤 수를 제곱하면 16이 될까요? 네, 4를 제곱하면 16이 되고 마이너스 4를 제곱해도 16이 됩니다. 따라서 16의 제곱근은 4와 마이너스 4가 됩니다.
이번에는 제곱근의 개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수, 0, 음수는 각각 제곱근의 개수가 다릅니다. 먼저 양수의 제곱근은 절대값이 동일한 양수와 음수가 각각 있어서 두 개입니다. 방금 전 예시로 보았던 25의 제곱근도 5와 마이너스 5였고 16의 제곱근도 4와 마이너스 4였습니다. 양수의 제곱근은 이렇게 두 개입니다. 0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0이 되는 수인데 제곱해서 0이 되는 수는 어떤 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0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0의 제곱근은 0으로 한 개뿐입니다. 음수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음수가 되는 수인데 우리가 알고 있는 수들은 어떤 수를 제곱해도 음수가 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음수의 제곱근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시를 보면서 구체적으로 살펴봅시다. 1번. 1의 제곱근은 어떤 수이죠? 그렇죠. 1과 마이너스 1을 제곱하면 1이 되므로 1의 제곱근은 1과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입니다. 그리고 1과 마이너스 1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만 다른 수이죠. 9분의 1의 제곱근은 어떤 수이죠? 네, 3분의 1과 마이너스 3분의 1을 제곱하면 9분의 1이 되므로 9분의 1의 제곱근은 3분의 1과 마이너스 3분의 1로 두 개이고 이 둘의 절대값은 같습니다. 2번. 양수와 음수 모두 제곱하면 양수가 되므로 음수의 제곱근은 생각하지 않습니다. 3번. 0을 제곱하면 0이 되므로 0의 제곱근은 0뿐입니다. 이번에는 제곱근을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양수 a의 제곱근은 절대값이 같은 양수와 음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양수인 것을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음수인 것을 음의 제곱근이라고 합니다. 기호로 이런 모양을 사용하여 표현하는데 a의 양의 제곱근은 이 기호 안에 a를 써놓으면 되고 a의 음의 제곱근은 양의 제곱근 앞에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서 써주면 됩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를 한꺼번에 써서 나타내기도 합니다.
이 기호는 근호라고 하고 근호 안에 a가 들어간 수를 제곱근 a 또는 루트 a라고 읽습니다. 이때 주의를 해야 하는 점이 있습니다. 양수 a의 제곱근과 제곱근 a가 다르다는 것입니다. A의 제곱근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로 양의 제곱근과 음의 제곱근을 모두 뜻합니다. 따라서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되는데 제곱근 a는 루트 a랑 같은 의미로 양의 제곱근만을 뜻합니다. 예시를 보겠습니다. 1번 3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으로 쓸 수 있습니다. 2번 3의 양의 제곱근은 루트 3이고 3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3입니다. 제곱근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곱근의 성질은 외울 내용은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해하면 됩니다. 먼저 a가 양수일 때 루트 a를 제곱하면 a가 됩니다. 또 마이너스 루트 a를 제곱하면 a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루트 a와 마이너스 루트 a는 a의 제곱근이므로 제곱하면 a가 되는 것이 당연하죠. 두 번째 성질은 루트 a제곱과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은 a가 된다는 것입니다. 루트 a제곱은 a제곱의 제곱근 중 양수이므로 a입니다. 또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은 제곱해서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는 수 중 양수를 의미하므로 a가 됩니다. 예시를 보면 더 잘 이해가 될 거예요. 1번 2의 제곱근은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입니다. 따라서 루트 2를 제곱하면 2가 되고 마이너스 루트 2를 제곱해도 2가 됩니다. 2번 3의 제곱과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모두 9입니다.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3의 제곱을 먼저 계산하면 루트 9가 되고 이는 루트 3의 제곱과 같으므로 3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를 통해서 4의 제곱근을 루트 4와 마이너스 루트 4로 표현할 수 있지만 4는 2의 제곱 또 마이너스 2의 제곱이므로 루트 4는 2와 같고 마이너스 루트 4는 마이너스 2임을 알 수 있죠. 마지막으로 제곱근의 대소관계에 대해 알아봅시다. 정사각형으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정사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구하죠? 네, 한 변의 길이 곱하기 한 변의 길이입니다. 즉, 한 변의 길이를 제곱해서 구하죠? 그럼 반대로 한 변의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방금 배운 루트를 활용해서 표현할 수 있겠죠? 한 변의 길이는 정사각형의 넓이의 제곱근 중 양수이므로 루트 정사각형의 넓이입니다. 넓이가 2인 정사각형과 넓이가 5인 정사각형이 있습니다. 넓이가 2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2이고 넓이가 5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루트 5입니다. 넓이를 비교했을 때 2가 5보다 작으므로 한 변의 길이를 비교하면 루트 2가 루트 5보다 작겠죠. 반대로 루트 2가 루트 5보다 작으면 이것을 제곱했을 때 2가 5보다 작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a가 b보다 작으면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고 루트 a가 루트 b보다 작으면 a가 b보다 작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이제 배운 내용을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볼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따지기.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 중 제곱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1번 제곱근 4는 플러스 마이너스 2이다. 맞는 설명일까요? 아닙니다. 제곱근 4는 4의 제곱근 중에서 양수를 의미하므로 루트 4, 즉 2를 의미합니다. 4의 제곱근이라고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가 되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됩니다. 1번 설명은 틀린 설명이죠. 2번 9분의 1의 제곱근은 3분의 1이다. 9분의 1의 제곱근은 3분의 1만 있을까요? 아니죠. 마이너스 3분의 1도 있습니다. 따라서 2번은 틀린 설명입니다.
3번. 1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다. 양수의 제곱근은 2개 있으므로 맞는 설명이죠. 4번. 음수의 제곱근은 2개이다. 맞는 설명일까요? 아니죠. 음수의 제곱근은 생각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4번은 틀린 설명입니다. 5번. 0의 제곱근은 없을까요? 아니죠. 0의 제곱근은 0 하나입니다. 5번도 틀린 설명이죠. 정답은 3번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다음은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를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내는 문제입니다. 1번. 빗변의 길이를 모름으로 x라고 놓습니다. 직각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방법 중 대표적인 방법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는 빗변의 길이의 제곱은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과 같다는 내용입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x제곱은 1제곱 플러스 1제곱이고 x제곱이 2입니다. X가 빗변이므로 x는 2의 제곱근 중 양수인 수입니다. 즉, x는 루트 2이고 빗변의 길이는 루트 2가 됩니다. 2번. 2번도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하여 풀면 됩니다. 빗변의 길이를 모름으로 빗변의 길이를 y라고 두면 y제곱은 1제곱 플러스 2제곱입니다. 즉, y제곱은 5이고 y는 루트 5가 됩니다. 따라서 빗변의 길이는 루트 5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루트 6의 제곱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8의 제곱을 계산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루트 6의 제곱은 루트 36이므로 6입니다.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은 루트 9이므로 3입니다. 마이너스 루트 8의 제곱은 8입니다. 따라서 주어진 식 루트 6의 제곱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8의 제곱에 루트를 다 없애면 6 플러스 3 마이너스 8이고 계산하면 1이 됩니다. 정답은 5번.
여러분, 오늘은 제곱근의 뜻과 성질에 대해 배웠습니다. 이제 넓이가 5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가 얼마인지 대답할 수 있겠죠? 남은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어보면서 오늘 배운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어색했던 제곱근이 어느새 익숙해져 있는 것을 발견할 거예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